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BMW 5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부입니다. 이미 1부에서는 재고도 조금 있고 폭풍 할인을 받아서 실구매가 이 3천에서 이 4천만 원대 5개 모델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모델이냐면 118D하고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그리고 3GT, X1, 그리고 BMW 미니 쿠퍼, 이 컨트리맨 총 5가지 차종입니다. BMW 5월 프로모션 일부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추천 영상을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BMW 520D하고 그리고 6GT, 620D가 현재 판매 중지가 되었습니다. 언제 판매가 재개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계약을 한 이후에 대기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소세 할인을 꼭 받으세요. BMW 구매를 생각하셨던 시청자분들은 이번 5월에 구매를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6월로 넘어가게 되면 재고도 없고 개소세 할인을 받지 못할 그럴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럼 BMW 5월 프로모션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뒤어 나올 수입차 브랜드, 이 할인 시세와 그리고 시승기, 이 자동차 리뷰 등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BMW 5월 12일 기준 재고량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1부에서 한 그 5개 차종은 여기 다 빠져 있습니다. 자, 이 시리즈 그란 쿠페입니다. 그란 쿠페 보시면 차량이 몇 대 없습니다. 미네랄 그레이 블랙 5대, 나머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20D 보겠습니다. 320D도 현재 보면 기준 재고량이 극소량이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오렌지 블랙에 8대, 그리고 블랙 사파이어 블랙에 2대, 미네랄 그레이의 블랙이 7대, 이 차종이 별로 없습니다. 계속해서 330i 보겠습니다. 330i 럭셔리 레드의 모카 3대, 이 레드의 베이지 5대, 화이트의 베이지 4대, 320i입니다. 쭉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 420D 보도록 하겠습니다. 4 시리즈입니다. 4 시리즈도 아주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LCI 모델입니다. LCI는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420 쿠페 보겠습니다. 블루에 블랙이 2대, 그레이의 꼬냑이 4대, 430 알파인 화이트의 블랙 4대, 이렇게 쭉 전부 나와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 정지해서 스크린샷 한 후에 열어보시든지, 이거 정 모르시겠으면 카톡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전부 이거 카톡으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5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530i xDrive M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알파인 화이트의 모카 색상 20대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주 전부 다 극소량입니다. 역시 540i 알파인 화이트의 이 모카 8대, 520D 보도록 하겠습니다. 520D 실버의 블랙 7대, 실버의 모카 11대, 이게 차는 있지만 520D는 현재 출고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판매 중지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530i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xDrive입니다. 알파인 화이트의 블랙의 7대, 그리고 블루스톤 4대, 이렇게 쭉 나와 있으면 역시 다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6GT 보도록 하겠습니다. 6GT 640i 레드의 블랙 2대, 전부 레드 색상만 있습니다. 자, 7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7 시리즈도 상당히 아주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730 LD xDrive LCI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그레이의 꼬냑에 2대, 뭐 실버의 꼬냑에 4대, 그리고 740 보시면 블랙의 꼬냑에 4대, 전부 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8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8 시리즈. 8 시리즈도 840 그랑 쿠페, 미네랄 화이트 꼬냑에 5대, 블루에 3대. 다음으로는 X 시리즈 SUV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X1은 제가 일부에서 했기 때문에 뺐습니다. X2 아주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X2 18D 어드밴티지 골드의 블랙에 7대, 20i 오렌지 블랙에 9대, 뭐 골드의 베이지, 이 실버에 2대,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X3는 거의 뭐 없습니다. X3는 뭐 한 총 해봐야 10대도 안 되고, X4 보도록 하겠습니다. X4 20D X라인입니다. X라인 알파인 화이트 2대, 20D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레이 베이지에 3대, 레드에 7대, 그리고 20D M 스포츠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에 블랙, 이 레드 색깔이 의외로 색상이 괜찮습니다. 제 고객님이 X4를 기다리다가 레드로 하셨는데 실제 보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 레드 색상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X5 보도록 하겠습니다. X5 30D X라인 7인승입니다. 5E 모델입니다. 블랙 사파이어의 블랙의 2대, M50D입니다. M50D 그레이의 아이보리 4대, 역시 M50D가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기다리는 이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모션, 그러니까 현재 BMW 5월 프로모션은 이 재고량에 따라서 아주 변화무쌍하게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프로모션보다 뭐 좋아질 수도 있고 또 나빠지는 그런 모델도 있습니다. 그저 이 참고만 하시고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아주 빠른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재고가 없는 모델은 이 프로모션이 무의미합니다. 왜 그러냐면 출고 시점에서 프로모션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프로모션 BMW 2 시리즈 그란쿠페 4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490만원 자사금융 이용시입니다. 할인은 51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3,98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3.6%입니다. 이 할인 시세율은 이 할인과 플러스 5종 세트, 5종 세트가 한 100여만 원 됩니다. 같이 합한 것이 할인 시세율입니다. BMW 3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시리즈 굉장히 많습니다. 자, 320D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5,300입니다. 할인은 670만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4,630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4.5%입니다. 그리고 320D xDrive 5,600만 원입니다. 할인은 740만 원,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4,860만 원, 할인 시세율은 15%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20 BMW 4 시리즈입니다. 420i 그랑쿠페입니다. 4,880만 원, 할인은 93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3,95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21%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20D 그란쿠페입니다. 차량 가격 5,880만 원입니다. 할인은 1,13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4,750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할인 시세율은 할인 금액과 5종 세트를 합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현금으로 하실 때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이 할인율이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BMW 이 사정상 뭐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항시 저희 카톡으로 주시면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기다리시는 모델이죠. BMW 바로 5 시리즈입니다.
520i 럭셔리 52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6,260만 원입니다. 할인 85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5,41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5.1%입니다. 그리고 530i xDrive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8,020만 원입니다. 할인은 1,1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6,920만 원입니다. 할인율은 15%가 되겠습니다. 자, 5 시리즈 계속 보겠습니다. 520D는 뭐 할인이 무의미합니다. 지금 차가 판매 정지됐기 때문에요. 자, 530e 럭셔리 52 모델입니다. 7,660만 원입니다. 할인 1,200만 원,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6,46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6.9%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5302 모델은 현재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 조금 있습니다. 유의하시고 빠른 선택이 필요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540i 보도록 하겠습니다. 540i xDrive입니다. 9,610만 원, 할인은 1,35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8,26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아주 이게 귀 기울여 잘 들으셔야 돼요. 520i, 520d, 530i, 아까 제가 할인 얘기했죠. 그 할인율 다 받으시고 플러스 무이자 36개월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또 플러스 5종 세트가 됩니다. 단 선수금은 30%가 되겠습니다. 이거 놓치지 마십시오. 꼭 먹고 알 먹고 일석이조의 이런 프로모션입니다. 다음 차종 보기 전에 이 카카오토 제로 플랜 보겠습니다. 이 선수금 초기 비용 완전 0원입니다. 그리고 번호판은 하자 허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이 되겠습니다. 월 납입금만 내시고 60개월 이후에 인수 반납 모두 가능합니다. 그냥 간편하게 구입하십시오. 부담 없이 구입하셔서 타시다 5년 뒤에 그냥 반납하십시오. 제일 편합니다, 이것이. 그럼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C262만원, E250 아방가르드 82만원입니다. GLC 300 4MATIC 89만원입니다. 벤츠 S350D 4MATIC 2020년 모델입니다. 180만원입니다. Long body 모델 206만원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GLC 300D AMG 라인 118만원입니다. 그리고 BMW 넘어가겠습니다. BMW 128D 46만원, 320 GT 58만원입니다. X1 56만원, X4 86만원, X5 X라인 130만원, 520i가 75만원, 그리고 BMW 7 시리즈입니다. 160만원, 그다음 180만원, 207만원 이렇습니다. 나머지는 아우디 A6 87만원, 디젤 81만원입니다. A7 130만원, Q7 126만원입니다. 나머지 차종은 포드 익스플로러 85만 8천원이고 미니 클럽맨 48만원. 여기서 제가 핫한 거 하나 알려드리면 현대차, 기아차, GV80, G80, K5 이런 1년씩 기다려야 되는 이런 모델들 허프로한테 장기 렌트나 리스로 하실 경우 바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2020 BMW 6 시리즈 6GT입니다. 620D는 현재 판매 중지돼서 조금 무의미합니다. 630D 보도록 하겠습니다. 630D 차량 가격 9,180만원, 할인은 1,020만원입니다. 역시 여기에 플러스 자그마치 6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8,160만원, 할인 시세율은 13%입니다. 할인 시세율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인과 6종 세트를 합한 퍼센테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30i 보도록 하겠습니다. 8,670만원, 할인은 930만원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실구매 가격은 7,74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1.9%입니다. 자, 이번에는 BMW 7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7 시리즈는 아주 잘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 7 시리즈만큼은 시청자분들의 이 주머니를 제가 꽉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그 돈을 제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30D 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3,710만원, 뭐 1억 3,960 쭉 가격은 나와 있죠. 이 차종별 구매 조건별 2,200에서 2,600만원 플러스 자그마치 7종 세트입니다. 이 건바이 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얼마에서 얼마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얼마나 할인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7 시리즈를 살 때 추가 할인 정보입니다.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BMW 현재 보유하고 재구매, trade-in까지 하시게 된다면 총 7%의 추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차값의 7%예요. 그리고 BMW를 옛날에 산 구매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재구매입니다. 재구매 3%, 타사 trade-in 2%, 총 5%의 할인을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이 견적 할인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730D 같은 경우 차량 가격이 1억 3,710만 원입니다. 기본 할인이 2,300 잡았습니다. 7% 할인이 자그마치 960만 원입니다. 총 그러면 3,200만 원 할인을 받아서 실구매 가격은 1억 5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740LD 역시 총 3,440만 원 받아서 실구매가는 1억 2,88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거 꼭 명심하십시오. 7 시리즈 역시 740LD, 745E, 745LE 차종별 구매 조건별 2,200에서 2,600만 원 플러스 역시 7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7 시리즈 또 넘어가겠습니다. 750Li 그리고 M760Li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보시게 되면 2,200에서 2,600만 원 할인 플러스 역시 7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2020 BMW 8 시리즈입니다. 8 시리즈 역시 쿠페, 그란 쿠페, 컴피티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억 3천에서 2억 3천까지 이어지고 있고 이 차종별, 구매 조건별 200에서 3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2020 BMW i3 전기차입니다. 이 전기차는 6천만 원, 할인은 390만 원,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가는 5,610만 원입니다. 그리고 BMW i8 전기차는 지금 완전 단종이 됐습니다. 자, SUV 보도록 하겠습니다. X1은 제가 일부에서 했습니다. X2 보도록 하겠습니다. 18D 5,040만 원, 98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가는 4,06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자그마치 21.4%가 되겠습니다. 20i 보도록 하겠습니다. 20i 5,120만 원입니다. 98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4,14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21.1%가 되겠습니다. 다음 차종은 BMW X3입니다. X3는 뭐 차종이 거의 없습니다. 자, X3 20i 보도록 하겠습니다. 6,260만 원입니다. 할인은 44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5,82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8.6%가 되겠습니다. X3 30D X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8,060만 원입니다. 할인 금액은 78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 실구매 가격은 7,280만 원입니다. 할인율은 10.9%입니다. 그리고 302는 이게 쭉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X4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X4 20i 6,460만 원입니다. 할인은 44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6,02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8.3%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율은 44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를 포함한 퍼센테이지입니다.
그리고 X4 30D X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8,680만 원입니다. 할인은 1,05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7,630만 원입니다. 할인율은 13.2%입니다. 2020 BMW X7입니다. X7은 보시면 40i, 30D, M50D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7인승, 6인승으로요. 차종별 구매 조건별 100에서 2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2020 BMW G4 이 컨버터블 보도록 하겠습니다. G4는 이 세 가지 모델로 남아 있습니다. 이 차종별 구매 조건별 250만원 할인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BMW M 시리즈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 팝콘 튀기는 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X3M, X4M 구매 조건별 1,400에서 1,500만 원입니다. 자, M2, M4, M8 보도록 하겠습니다. M2 같은 경우는 400만 원 플러스 6종 세트, M4는 2,200에서 2,500만 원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M4 CS하고 M5 세단 xDrive입니다. M4 같은 경우는 2,200에서 2,400, M5는 1,500에서 1,800만 원 역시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컨버터블입니다. M4 컨버터블이요. 차량 가격은 1억 2,430만 원입니다. 구매 조건별 2,000에서 2,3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BMW 5월 프로모션 2부를 알려드렸습니다. BMW 재고 기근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5월 달에 이 색상이라든지 내장 색상을 조금 양보를 하시고 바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이 허프로는 좋다고 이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은 아우디의 Q5 자동차 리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우디 5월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계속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